안녕하십니까. 퍼펙트 게임의 김경희입니다. 볼링을 잘 치기 위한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제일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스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3스텝, 둘째 4스텝, 마지막으로 5스텝이 있는데요. 볼링을 처음 치시는 분들에게는 이 중에서도 가장 일반적인 방법인 4스텝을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4스텝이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볼링을 치시는데 자신감이 붙는다면 그때 5스텝으로 늘려서 좀 더 리듬감 있고 안정적인 어프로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3스텝부터 보시겠습니다. 왼발을 첫 스텝으로 하여 다운스윙과 백스윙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투구 방법으로 볼러들의 개성이나 전문성으로 행하여지지만 볼링을 배우는 대부분의 초보자들에게는 권할 만한 자세가 아닙니다. 두 번째로 가장 일반적인 스텝이라 할 수 있는 4스텝입니다. 오른발을 첫 스텝으로 하여 푸시 어웨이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볼링의 대표적인 스텝 유형입니다. 마지막으로 5스텝입니다. 첫 스윙이 이루어지기 전 왼발을 첫 스텝으로 하여 푸시 어웨이 동작에 여유를 갖게 되어 보다 리드미컬하게 어프로치 자세를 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현재 대부분의 볼러들이 즐겨하는 스텝입니다. 지금 보신 것과 같이 큰 틀은 세 가지의 스텝이 있으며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즐겨하는 5스텝을 기준으로 유성희 선수의 어프로치 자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발끝부터 가볍게 미끄러지듯이 하나하나 걷습니다. 스텝의 보폭은 처음엔 좁게 하다 점점 넓어지며 볼에 몸의 힘을 실어줍니다. 스텝이 진행됨에 따라 몸의 중심은 점점 낮아지도록 합니다. 리듬감을 가지고 같은 템포로 혹은 세 번째, 네 번째 슬라이딩 직전의 스텝 보폭을 최대한 줄여 슬라이딩의 힘을 높여줍니다. 마지막 슬라이딩은 왼발의 무릎을 굽혀 발끝부터 앞으로 가볍게 미끄러집니다. 이때 오른발은 자연스럽게 끌려오도록 합니다. 슬라이딩의 최종 위치는 파울라인에서 5 내지 10cm 안쪽에서 끝나 파울라인을 밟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스텝의 이동 경로와 보폭의 길이를 볼 때 통상적으로 마지막 스텝은 발 앞꿈치로 슬라이딩을 하며 몸 안쪽으로 발이 들어와서 전체 몸의 중심을 잡도록 합니다. 이때 스텝이 좌우측으로 빠지지 않고 똑바로 걸을 수 있도록 출발점과 착지점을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볼링의 기본 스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볼링은 기본은 있되 정석은 없다고들 이야기합니다. 기본기에 충실하고 나서 자신의 체형과 지향하는 스타일을 종합하여 본인만의 볼링 색깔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